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한 다윗은 두 번에 걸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둠으로써 나라의 주권을 회복하고 또 예루살렘을 정복하여 통일 이스라엘의 새로운 수도를 삼음으로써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안정적인 기반을 확립합니다. 이제 다윗은 본격적으로 신앙적 기반을 확립하기 위해 기럇 여아림의 아비나답 집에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운반하여 안치하고자 하였습니다. 엘리 제사장 당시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언약궤를 내세워 전쟁에 나섰다가 크게 패하고 언약궤를 빼앗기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던 언약궤이기에 이것만 있으면 무조건 승리할 것이라는 착각의 결과였습니다. 평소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위기의 때에 언약궤를 부적처럼 의지했던 것입니다.
블레셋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전리품으로 이스라엘의 언약궤를 탈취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그들이 섬기던 다곤 신상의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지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블레셋 전역에 독한 종기가 돌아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더 이상 언약궤를 둘 수가 없어 수레에 언약궤를 싣고 젖나는 소 두 마리로 돌려보냅니다. 그렇게 이 두 마리 암소가 끄는 수레는 곧장 이스라엘 진영이었던 벳세메스로 향하게 되었고 우여곡절 끝에 기럇 여아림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언약궤를 모시게 됩니다. 언약궤는 분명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이것을 자신의 목적에 따라 함부로 사용할 때 그곳에는 큰 재앙이 임했습니다. 그러나 언약궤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도 왕권을 확립한 이후에 언약궤를 다시 되찾는 것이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고자 한 것은 비록 이스라엘이 통일을 이루었다고는 하나 내부적으로는 남과 북이 여전히 하나 되지 못하였고, 그래서 그것을 여호와의 신앙으로 극복하고 또 백성들의 혼란했던 신앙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신본주의적 다윗 왕국의 통치 이념을 보다 공고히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즉 다윗은 자신의 왕국의 통치 이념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그 말씀으로 온 백성이 하나 되는 나라를 건설하고자 하는 가시적 표식으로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맺은 언약의 상징인 언약궤를 왕국의 수도로 옮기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왕으로 즉위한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가져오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 일에 무려 삼만 명의 사람을 모읍니다. 혹시라도 발생할 적군의 기습이나 불미스러운 일을 대비한 듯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생각하는 그 다윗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언약궤를 싣고 오기 위해 새 수레까지 준비했습니다. 언약궤를 실을 수레니 제작할 때부터 얼마나 정성을 들였겠습니까? 최고급 자재로 만들고 바퀴도 잘 굴러가도록 기름칠도 했을 것입니다. 아비나답의 집에서 싣고 나오기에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수레를 몰고 나옵니다. 그토록 사모하던 언약궤가 함께한다니 기뻐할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온 족속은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연주하고 이날을 경축합니다. 서로가 기쁨에 젖어있던 바로 그때에 수레를 몰고 가던 소가 갑자기 뛰기 시작했고 수레에서 언약궤가 떨어질까봐 웃사가 황급히 언약궤를 붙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께서 웃사를 그 자리에서 치셨고 그만 웃사는 즉사하고 맙니다. 잔치 분위기가 한순간에 얼음장처럼 차갑게 변했습니다. 악사들의 연주는 멈췄고 언약궤를 옮기는 작업은 중단되었습니다. 다윗이 충격을 받고 웃사가 죽은 자리를 베레스 웃사라고 이름 짓습니다.
베레스는 충돌이란 뜻입니다. 하나님과 웃사가 충돌했다는 뜻입니다. 죄인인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충돌하면 무슨 수로 살 수 있겠습니까? 갑작스러운 웃사의 죽음으로 다윗과 온 백성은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됩니다. 왜 웃사가 죽어야만 했습니까? 이 소중한 하나님의 궤를 땅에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 붙잡은 웃사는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한 것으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사실 율법에 의하면 언약궤를 운반할 때에는 반드시 레위인 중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했습니다. 또 그 누구도 언약궤에 손을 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는 마차나 수레에 싣고 이동해서는 안 되고 사람이 어깨에만 메어 옮겨야 했던 것입니다. 아마 종교적으로 혼란했던 당시의 상황에서 언약궤 운반에 관한 율법을 제대로 몰랐던 것 같습니다. 다윗 시대에 황소가 끄는 수레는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궤를 어깨에 메고 수십 리 그 길을 걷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편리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궤를 운반하는 방법으로 편리한 도구나 쉬운 방법보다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 사람이 어깨에 메고 옮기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웃사의 죽음은 단지 웃사뿐만 아니라 다윗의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였습니다. 웃사가 새 수레로 궤를 이동시키게 했던 장본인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웃사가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 그 모든 일의 과정에서 다윗은 처음부터 함께 하였습니다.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에 대해 간과하고 있었고 하루라도 빨리 가져오기 위해 편리한 방법을 택한 것입니다. 여기에 삼만 명의 사람을 동원한 의도도 의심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 고핫 자손에게 하나님의 궤를 메고 이동하라고 할 때 몇 명이 필요하겠습니까? 고작 열 명 미만일 것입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대대적인 국가적 행사로 기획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다윗의 정치적인 의도가 전혀 배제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통합하는 왕이 되었고 다윗성을 재건축하고 블레셋도 격침하여 국민들에게 위엄 있고 힘있는 왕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영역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제는 하늘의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는 자리만 만들면 하늘과 땅을 아우르는 절대 권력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기 위해 삼만이라는 대군단을 이끌고 국민적 축제를 벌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의도가 다윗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궤를 이동할 때 사람의 어깨에 매어 이동해야 한다는 것을 잊고 조금 더 빠르고 편리한 방법을 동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블레셋을 칠 때에도 다윗은 기도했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저희를 내 손에 붙이시겠나이까 하면서 기도하고 간구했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기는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에 얼마나 힘썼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이동할 때에는 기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하나님의 방식을 알 길이 없습니다. 알았다 해도 사람이 운반하는 시간과 수고보다 빠르고 편한 수레가 더 좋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블레셋이 사용했던 이동수단이었던 이 수레 방식을 그대로 사용함으로 백성들에게 블레셋을 전멸시킨 왕의 모습으로 보이려 했는지도 모릅니다. 다윗의 이러한 인간적인 생각과 야망이 있었다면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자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칫 높아지고 교만해질 수 있었던 다윗에게 이 사건을 통해 경고하셨던 것입니다. 어떤 일의 동기와 목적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루는 방법과 과정도 선해야 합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운반하고자 한 것은 분명 선한 동기와 목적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일 차 언약궤 운반의 방법과 과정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열심이 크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방식을 따르지 않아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주장보다, 나의 경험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게 해달라고 늘 깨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나의 고집과 욕망 또는 세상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혹 그것으로 인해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사람은 없는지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되 하나님 뜻에 합당한 순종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 하반기 다락방 모임을 통하여 서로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나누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